눈물이 먼저 흘렀다. 신동엽, 이찬원의 오픈 콘서트 무대의 오열. 폭우로 연기됐던 시청자 감사 특집 위 중심에서 울려 퍼진 명작화 치어즈의 전율. 그날 무대엔 조명보다 눈물이 먼저 빛났다. 그리고 그 눈물의 주인공은 놀랍게도 엠씨 신동엽이었다. 이천이십오년 팔월 삼일 오후 다섯 시 오십 분 케이비에스 원티브이 열린음악회. 폭우로 인해 한 차례 취소되었던 제천오백삼십사 회 시청자 감사 특집 무대가 마침내 열렸다. 각 장르를 대표하는 뮤지션들이 총출동한 가운데 모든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은 단 한 명의 이름. 바로 트로트 황태자 이찬원이었다. 왜 하필 그 노래에서 눈물이 났는지 모르겠다. 엠씨 신동엽. 생방송 도중 손수건을 꺼낸 순간. 이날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이찬원의 스페셜 솔로 무대였다. 전주가 흐르자 객석은 숨을 죽였고 그는 자신의 대표곡 중 하나인 마스터피스, 명작로 무대를 열었다. 가사 한 줄 한 줄에 혼을 담듯 불러내는 그의 목소리. 조명이 아닌 감정으로 관객을 압도한 순간 카메라는 뜻밖의 표정을 비췄다. 엠씨 신동엽. 그는 조용히 고개를 떨구며 손수건으로 눈가를 훔치고 있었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찬원 씨 노래를 많이 들었지만 오늘은 유난히 마음에 박히더라고요. 무대 후 백스테이지에서의 신동엽 멘트. 비오는 날 연기된 방송. 그날의 슬픔, 오늘의 감동으로 피어나다. 사실 이번 열린음악회는 원래 칠월 이십일 방송 예정이었다. 하지만 예기치 못한 집중호우로 인해 전국적으로 피해가 발생. 케이비에스는 긴급뉴스 특보를 편성하며 방송을 취소했다. 당시 이찬원은 무대 리허설을 끝낸 상태였고 팬들 역시 현장 입장을 앞둔 시점이었다. 무대가 무산되자 그는 팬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오늘 못한 노래는 더 좋은 날에 더 깊이 불러드릴게요. 기다려주신 만큼 두 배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약속은 지켜졌다. 그가 다시 무대에 오르자 그 무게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책임감과 진심 그 자체였다. 치어즈, 이찬원이 외치자 오천 관객이 함께 일어섰다. 두 번째 무대는 그가 직접 작사에 참여했던 곡 치어즈. 이 곡은 단지 응원가가 아니라 청춘을 향한 위로이자 고단한 일상을 견디는 모든 이에게 보내는 감사의 건배사였다. 무대 후반부, 이찬원이 관객을 향해 마이크를 넘기자 객석은 하나가 되어 외쳤다. 다 함께 치얼스. 그 외침은 카메라를 뚫고 전국 가정으로 퍼져나갔다. 집에서 방송을 보던 시청자들은 소름이 돋았다. 이찬원이 무대를 지휘한다. 는 반응을 쏟아냈다.
배우 김소현, 주현미, 이노크, 손준호, 아이엘엘아이티까지도 극찬 세례. 이찬원의 무대가 끝난 후 출연자 대기석은 마치 시상식장처럼 뜨거웠다. 뮤지컬 배우 김소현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다. 저런 감정을 한 소절에 담을 수 있다니. 이찬원 씨는 가수이자 진정한 연기자예요. 가수 주현미는 짧게 한마디 덧붙였다. 무대를 살리는 게 아니라 마음을 살려내는 가수. 그게 이찬원입니다. 그는 무대를 넘어 존재 자체가 위로다. 팬 커뮤니티 찬스에는 방송 직후 수천 개의 댓글이 올라왔다. 신동엽 선배님도 울리다니. 찬원이는 진짜 레전드다. 이찬원이 노래할 때 세상이 조용해져요. 오직 그의 감정만 들려요. 치어즈 들을 때 내 인생에도 박수 쳐주고 싶어졌어요. 특히 한 팬은 댓글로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 그날 방송이 취소돼서 많이 속상했는데 오늘은 정말 기다린 보람이 있었어요. 이찬원, 그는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무대 위에서 한 사람을 울릴 수 있는 건 노래 실력이 아니다. 그건 진심이다. 이찬원은 그 진심으로 사람을 움직인다. 그가 부른 건 노래가 아니라 감정이었고, 그가 선 건 무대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이었다. 그리고 오늘 눈물을 훔친 신동엽도, 함께 외친 관객도, 이찬원의 무대 앞에선 모두가 그저 사람이었다. 이찬원, 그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대한민국 가요계의 위로 그 자체다.